안녕하세요. imbc 선택 티비 속 명문대학 리포터 임현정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안동시에 위치한 늘 우리 곁에 행복을 배우는 대학 가톨릭 상지대학에 나와 있는데요. 그리스도의 사랑과 봉사의 정신으로 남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인격을 기르기 위해서 사랑, 성실, 봉사의 건화 기념으로 가정에서는 부모가 스승이 되어서 행복을 가르치듯이 학교에서는 스승이 부모가 되어서 자녀에게 행복을 가르치는 이곳, 바로 가톨릭 상지대학입니다. 행복이 가득한 가톨릭 상지대학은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네, 가톨릭 상지대학의 학장실을 찾았습니다. 학장님을 모시고 좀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듣기로는요, 이 가톨릭 상지대학교가 전문대학의 최초라고 들었어요. 이 가톨릭 상지대학교가 어떤 학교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대학은 종교단체가 설립한 가톨릭 교회가 설립한 학교입니다. 한국의 십여 개 가톨릭 대학 중에 하나뿐인 전문대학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에 개교했는데 교육부 전문학교법이 선포되고 맨 처음 인가를 받았기 때문에 최초의 전문직업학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직업교육을 합니다마는 전문 지식, 전문 기능만 전수하는 것이 아니라 인성교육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에 어느 곳에 진출하든 진실되고 정직하고 사랑할 줄 아는 삶을 살도록 가르칩니다. 인간성을 갖춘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는 것이 저희 대학 교육 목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 교직원들은 학생을 가족처럼 자식으로 생각하고 가르칩니다.
네, 가톨릭 상지대학 정말 최초의 전문대학이고 최고의 전문대학인 것 같은데요. 우리 가톨릭 상지대학에는 어떤 학과가 있고 또 인기 있는 학과, 그리고 특색 있는 학과가 있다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대학에는 스물네 개 전공학과가 있습니다.
인문사회계열 아홉 개, 자연과학계열 여덟 개, 공학계열 일곱 개 전공이 있습니다. 요즘 학생들은 간호보건계열 전공을 선호합니다마는 모든 전공이 특색이 있고 교육 시스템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교수진이 우수하고 열의와 애정을 가지고 학생들을 훈련합니다. 특별히 소개하고 싶은 전공은 내년에 신설하는 작업치료과입니다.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심리치료 기술을 배우는 이 전공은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덜 알려져 있지만 앞으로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전망이 밝은 그런 직업입니다. 작업치료사의 길을 선택한 학생도 많이 나오길 기대합니다.
네, 학장님께 이 학과 소개를 들어봤는데요. 가톨릭 상지대학교는 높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취업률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학장님, 취업 현황도 제가 궁금하고요. 취업 지원 프로그램이 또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나요?
사실 우리 대학은 구십구 퍼센트 취업을 목표로 어, 취업 활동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경기가 나빠서 금년에는 구십 퍼센트 취업률을 냈습니다마는 그동안에 매년 구십오 퍼센트 취업률을 자랑했습니다. 앞으로 전공교육뿐 아니라 현장 실습, 인성교육, 취업교육을 더욱 강화해서 구십구 퍼센트 취업 목표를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학생 여러분이 자기 특기 적성에 따라 전공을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 대학에 오는 학생은 취업을 목표로 삼고 자신을 연마하고 기술을 익히는 노력을 다해주길 바랍니다.
네, 학장님께 정말 멋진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그렇다면 가톨릭 상지대학에서는 우리 즐거운 대학생활을 위해서 학생들에게 어떤 복지나 또 학생 서비스가 있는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근래에 저희 대학에는 금년에 이십삼억 원이 넘는 금액을 장학금, 학비 감면 등으로 지급했습니다. 이것은 학생 등록금의 이십 퍼센트가 넘는 규모입니다.
아마 이렇게 많은 장학금을 주는 대학이 거의 없을 거예요.
네.
지난 삼 년간 교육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건물 리모델링, 시스템 냉난방, 교육 장비 현대화, 또 정보 검색실, 학습실, 생활체육시설 등 복지시설 확충하는 사업을 벌여왔습니다. 이제는 쾌적한 환경에서 필요한 교육 기자재를 활용하고 아무런 불편 없이 학교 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됐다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아르바이트, 동아리 활동, 총학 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초청 강연, 특강을 실시하고 또 어학원을 활용한다든지 취업 알선 등의 다양한 학생생활 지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다양한 학생 생활 지원들이 가능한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가톨릭 상지대학 앞으로 입학을 위한 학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리나라 현실에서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사회에 진출하기가 어렵습니다. 전문대학에서 비로소 직업교육을 받습니다. 우리 대학은 전문 직업학교입니다. 우리 대학에서 자기 삶, 자기 평생 직업을 생각하고 함께 전문 지식을 익히고 기술을 연마해보지 않겠습니까? 저희 교직원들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 성심을 다해 여러분을 아끼고 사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가톨릭 상지대학교 일 학년 모터스포츠과 임동락입니다.
모터스포츠과 좀 생소한 것 같은데요. 어떤 네. 전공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저희 과는 일반 자동차를 튜닝해서 그 경기를 나가는 학과입니다.
그래요. 제가 볼 때도 어느 정도 지금 정리가 되신 것 같거든요. 배우신 거는 어느 정도 만족을 하세요?
이제 교수님도 그렇고 다 이제 가르쳐 주시는 게 또 다 편하게 또 머리에 쏙쏙 들어오게 하기 때문에 네, 지금 배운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재밌게 지금 잘 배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좀 더 멋진 사람으로 거듭나기 바랄게요. 본인의 전공, 이것만큼은 정말 강점이다 하는 거 있으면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어, 실제 경기에 나가서요. 이게 저희가 차도 만지고 경기장 가서 차도 직접 타보니까 아무래도 좀 많이 배웁니다.
네, 지금 실습 중인 정비과 학생이 있습니다. 잠시만 인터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잠시만 인터뷰할게요. 먼저 자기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비과 일 학년 양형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가톨릭 상지대학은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음, 특수로 이제 특수 목적으로 만들어진 과고, 또 그다음에 취업도 물론이고, 그다음에 실습 현장도 좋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서 오게 됐습니다.
저희가 흔히 이거 자동차 정비소에서 <laughs> 보는 장면인 것 같거든요.
예.
그걸 지금 실습하시는 건가요?
예, 그렇죠. 여기서는 이제 거의 현장에서 동일 조건으로 실습하기 때문에 졸업하고 취업을 할 경우에는 이제 거의 똑같은 조건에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잠시만 인터뷰 좀 할게요. 저 잠시만요. 좀 독특한 것 같은데요. 먼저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트과 일 학년 박은지라고 합니다.
네, 지금 수업을 받아보시니까 어느 정도 만족을 하세요?
저는 처음이라서 하나하나 배울 때마다 새롭고요. 다 재밌고 수업 시간마다 즐거워요.
네, 이곳은 종합인력개발센터입니다. 이곳 상담을 받고 나온 학생이 있거든요. 잠시만 인터뷰할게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이곳 어떻게 찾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어, 제가 이렇게 너무 힘들어서 취업에 대한 게 정보가 없어서 이렇게 교수님께 많은 정보를 알기 위해서 이렇게 도움받으러 왔어요.
네, 이렇게 가톨릭 상지대학에는요, 취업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쪽으로 오세요.
옛날 옛날 한 옛날에 흥부놀부 살았다네. 욕심쟁이 놀부는 나눠주기 싫어하네. 뺏어먹세 뺏어먹세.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가톨릭 상지대학의 교수 직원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우리의 소중한 자녀, 형제, 자매들이 행복의 길을 닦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교육하고 지도하고 그리고 함께 가는 모습에 정말 행복한 미래가 보이는 듯 했는데요. 축복 속에 태어난 자녀를 기쁨 속에 받아들이는 가정처럼 학생 여러분들이 자식처럼 형제 자매로 맞이하는 가톨릭 상지대학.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imbc 선택 티비 속 명문대학 리포터 임현정이었습니다.